우리나라 사람들은 듣기만 해도 가슴이 뜨거워지는 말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백두대간입니다. 55구간은 진부령에서 새이령까지 9.5km입니다. 마산봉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초입새부터 오르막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촘촘하게 들어선 활엽수 군락지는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숲속 깊숙이 들어왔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지천으로 깔린 나무. 길은 그 사이에 있고 사람은 길을 따라 걸어야 합니다. 다시 만난 오르막 길이 숨이 턱을 치게 만듭니다. 마산봉 중턱에 오르니 헬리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숲길엔 간섭 없이 마음껏 자란 나무들이 하늘을 가립니다. 한여름의 땡볕을 막아 방문객의 편안한 발길을 돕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거친 숨소리가 터지게 만듭니다. 산행길에 혹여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을까 염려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숲속 한가운데 있으면 푸른 바다에 빠진 것 같이 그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시지프스의 운명같이 끝이 없을 것 같은 길. 그래도 부지런히 오르다 보면 그 끝이 손에 잡히는 것은 인생사에서 반드시 있는 도리입니다. 마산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하나 또. 아, 화이팅!
헬리 마을이 한눈에 안겨옵니다. 평온하기 그지 없습니다. 아쉬움이 남는다면 멀리 매봉이며 칠절봉 그리고 향로봉이 구름에 가려 그 자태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음입니다. 잠시 머물러 서서 산멍을 때렸습니다.
자, 수렴동 화이팅! 어색해. 다시 한번 수렴동 화이팅! 됐습니다.
산마루를 내려서자 숲은 여전히 푸른 숨을 토해냈고 발길은 병풍바위를 향했습니다.
그 입구에서 이정표 있는데.
병풍바위는 100여 미터의 절벽입니다.
아유, 양쪽에서 몰려오는 게 회오리 바람 치는 것 같아.
마치 병풍을 펼친 듯 장관을 이룹니다. 불어오는 바람을 가슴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동해에서 피어난 해무가 산록을 타고 기어올라 하늘 한가운데서 쏟아져 내립니다. 마치 무명 장막을 펼쳐놓은 듯 산을 감싸 안으며 사람의 마음을 덮어줍니다. 저속 어딘가에 매봉, 칠절봉, 향로봉과 대암산이 흩어져 있을 겁니다. 안개는 이제 숲까지 삼키기 시작했습니다. 무자비한 침략자처럼 숲을 차례차례 굴복시켜 나갔고 산빛도 하얗게 퇴색되고야 말았습니다. 암봉에 다다랐습니다. 천지는 순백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눈에 들어온 것은 백두대간의 바람을 이겨낸 눈잣나무입니다. 안개가 아니었다면 현란한 산그림에 정신이 팔려 아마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강력한 편서풍에 맞서느라 등을 돌린 채 동쪽을 향해 팔을 뻗고 서 있습니다.
막 아무것도 안 보여갖고 씨. 빨리 왔어야지. 우린 다 봤는데 벌써.
뭘 봤는데?
아, 화냈었어요?
하는데 지금 원래 차는 거야.
에이, 뻥치.
아이씨, 진짜 여기 저 바위가 환하게 보였었어. 저 봐, 금방 원래 차잖아. 여기도 좋은데 뭐. 이게 저 너무 많아 끼어서 그렇지.
와.
여기 해가 딱 기면 맑으면 기가 막히겠어, 여기도.
다시 한번 봐야 되겠구나.
마산봉은 저리 가야. 마산봉은 볼 거 없어, 솔직한 예로.
말을 다시 한번 봐야 돼.
그지?
아니, 마산봉은 올라가야 여길 내려오는 건데.
그렇지.
암봉 정상부를 내려서자 너덜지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50m가량으로 길지는 않았습니다만 설악의 너덜지대를 경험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다리 운동 잘한다.
교환성 아예 겨웠는데.
그래서 등산화 바닥이 중요한 거야.
맞아, 등산화 바닥이 무지 중요해.
암석지대를 맞닥뜨렸습니다. 때문에 설악을 걸을 때는 잠시라도 마음을 놓을 수 없습니다.
아, 그래도 산에 올라갔다 내려가는 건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여기를 지나고 나니 길이 온순해졌습니다. 모두 5시간 동안의 산행을 마치고 새이령 고개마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3자를 지웠어, 누가. 아니, 마산봉에서 여기 3km면 이게
목표점에 도달하기 위해선 아직도 2시간여가 남아있습니다.
4시간에, 똑같아요.
아유, 싹, 싹.
4시간에 4시간 걸린다 해가지고.
마장터 계곡물 소리는 여전히 맑고 물속도 여전히 깨끗합니다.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귀를 기울여 들어봅니다. 터리풀 위로 떨어지는 소리가 감미롭습니다.
안개는 자리를 한여름비에게 내어주고 떠났습니다. 빗소리에 취한 채 용대리, 흘리 갈림길을 지나고 느긋한 마음으로 작은 새이령 고개마루도 넘었습니다. 긴 산행을 마치고 여유로움으로 마음을 갈무리합니다.